에이에스 적이다. 이 기세를 유지하자.
어, 한 게 없네.
탈출!
오늘 밤부터 기온이 급격히 내려가여 눈이 올 수도 있으니 우박을 맞고 뒤지도록 하세요라고 메시지 왔다.
오. 어, 이벌, 이벌하다가 눈 오긴 했다.
자, 움직여!
아, 오늘 눈 오네? 오늘 눈 오더라 밖에 보니까.
어허.
이쁘던데. 내일 영화 보러 갔는데 눈 볼 수 있겠네.
아이, 또 A야?
아, 나한테 눈빙을.
기계는 인간의 마음은 모른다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날려라.
와, 뭐냐?
뭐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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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아노. <laughs>
아니, <laughs> 이게 뭔데?
재장전 중.
올라가서
개웃기.
내 분신이 날 노린다고?
칼빵하는 건 예상도 못해.
움직이자!
역시 김주원은 개사이코 로리 태도 게이 흠탕 비치 뒤태를 좋아하는
저 새끼.
<laughs>
이게 정설이다.
어, 주주야, 그랬나.
간다!
너무 무섭다.
미친놈이.
강한 부정은 긍정이고 강한 긍정은 긍정이다.
맞다.
뭐더라고?
<laughs>
받아들여라.
아, 봐봐. 다 반응해봐. 넌 맞냐?
아니.
봐봐. 강한 부정이 긍정이라니까.
간다! 지나갈게!
지나갈게!
탈출!
이러면 두려움에 떨 것이다. 미드로 못 나오지 절대로. 나이스.
간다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, 나이스. 역시.
개꺼필 개꺼필.
간다! 전기 충격!
피닉스 머리.
찌릿 벌 끝났어!
딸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자 가자!
파티를 망쳐서 미안하고.
기력이 부족해.
자, 내가 죽인 두 놈은 반응 속도가 십쓰레기라는 걸 알았다.
이거 너무 쉬운데 훈련 모드로 바꿔야 되나?
아, 벌써 벌써 영혼봇의 레이더에 빼버렸다.
상대 네온이랑 세이지 내가 스프레이 한 탄창 하는 대로 어리둥절하더라.
간다! 움직이자! 가자 가자!
아,
쟤네 뭐 삼 인큐인데 그런 것 같은데 뭐 오빠가 버스 태워줄게 하고 뭐 브론즈 아이언 이제 다 여자들 딱 꼬셔가지고 했는데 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? 어, 아, 미안, 나는 인종차별주의자가
아, 상대가 두 개네.
장난 끝이야.
아니라서
넌 죽었어.
날아! 간다!
뛰어 뛰어버리면 아니야.
안 싸울 거야?
이거 신기해.
탈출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름길이다!
나도 여기
바닥나!
Hello?
플레이.
그래, 이거지.
움직이자!
한 대도 못 맞추노.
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노력하라.
아, 이거
간다! 간다! 움직이자! 가자, 가자!
총 좀 바꾸자.
간다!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얘 가만히 있어도 게임이 이기네.
브라보. 다들 정말
훌륭했어.
맨 먼저 적을 처치하면 자랑이도.
아이, 할 게 없노. 총 좀 바꾸자.
한 번 더 뒤졌네. 살짝 뻔한데. A인가?
간다!
그런데 그들은 왜 A를 갈까?
처치. 수류탄.
받아라! 움직이자!
조심해라. 괴물 간다. 어, 잘해봐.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여기 자극제 신호기.
간다!
야, 없는데 여기.
대장전 중.
미드이다.
거의 끝났어!
아,
간다!
이 스펙터 들어야지.
충전하고 쏜다. 간단하지? 탈출!
이제부터 네 데스 하나하나 계속 카운트해주마. 감히 나한테 말을 꺼냈겠다. 버러지 새끼가 게임 끝날 때까지 철저하게 농락해주지. 넌 뒤졌다, 씨발.
간다!
이 길이야. 간다.
존나 많죠.
간다.
에이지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하! 걸렸구나.
어, 닉스야 내려갔구나.
안에 들어와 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어. 움직이자.
레오나 니마 못 잡을 텐데. 한번 해보자 한번. 그래.
가자, 가자. 찌릿할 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력이 부족해. 다음.
안 되지.
탈출.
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기는 거다.
간다.
재장전 중.
<laughs> 이런 아직 깨달음이 부족하네.
움직이자.
집중해, 다들.
원래 이런 건 먹이 주면 안 되는데.
개빡쳐서 부들부들 거리죠. 시비를 먼저 건드립니다.
이쪽이야.
어, 이게 헤드가 아니야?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가자, 가자.
인가 본데.
비다.
어.
까비?
스파이크 설치.
간다.
네온 백십, 일일일.
어, 확인. 천천히 하자.
탈출.
네온 한 대.
간다.
위치 압박을 좀 가야 돼. 뒤치기 갈 거라.
그냥 뒤졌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휴, 약손 아니다.
여기야, 여기야. 이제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간다. 조심해. 이렇게 죽을 순 없어.
까비?
까비.
아, 백이십.
기분 짱인데? 가자! 모두 박살내자고.
가자, 가자.
그래도 킬이 늘어나긴 하네. 개수로 늘어나지만.
네온이 원래 꼬라박는 캐릭터긴 해.
탈출!
아 맞다, 궁 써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캐릭 숙련도가 없어가지고 궁을 안 쓰고 있었네. 아, 다시 십 도 싸기 참 뭔가 어지럽다.
움직이자! 으.
오 쉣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 용훈아 바로 앞에!
아, 이걸 내려와. 아,
이게 머리가 안 맞아?
내려와 버리네, 진짜.
제발 죽지들 마. 친구 새로 사기 간다!
어 난 저도 카운터 해버려. 한결같아 나는.
간다!
나 총 사줄게. 나 쓰고.
살 거 있어? 내가 살게.
아 씨발 주원아 뒤질래? 응 아니잖아! 이 새끼야! 이 새끼야! 보자. 삼천백. 하나 더 사줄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좀 못 쓰려나?
간다!
천천히 하자 그냥. 나가지 말고. 아 전반은 호포 들고 지는 거는 씨발.
아, 믿은 것 같은데.
믿으네.
이걸 봐버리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탈출!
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이거 있다, 왼쪽.
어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고수 움직이자! 저리 꺼져! 가자, 가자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째야! 지나간다! 간다!
공을 쓰네. 저기서? 오른쪽. 나이스.
간다!
저기서 무슨,
좋아, 다시 해체!
공을 왜 그따 쓰니? 쓸 거면 쓰던가.
공이 큰 줄 알았나 봐.
클러, 조심해! 움직이자!
폼 미쳤는데? 네온 혼자 다 처리해버리기 없기다.
재장전 중.
음, 미쳤네.
돈 미쳤어?
간다!
존나 기분 족같은데 압도적으로 잘해가지고 뭐라 할 말이 없어.
간다.
<laughs>
힘은 정의라니까. 힘이 곧 정의다.
지나갈게. 탈출.
여기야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마 어디 있노 애들?
적 다수 발견.
메인이 그대로 있으려나?
아 씨발. 여기 다 있어, 다 있어, 다 있어, 다 있어, 다 있어.
죽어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간다.
잔뜩 챙기라고. 이게 마지막이니까.
탈출.
그냥 궁 쓰지 말까? 궁 안 쓰는 게 난 더 잘하는 거 같다.
가자, 가자.
궁 존나 어려워.
간다. 간다. 간다.
이다.
장난 끝이야. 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아니.
이 아, 기겁, 기겁하게 공을 써?
움직이자.
스파이크 설치.
네온 이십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동보씨 같이 놀자는데.
어, 임마 왜 일로 오노?
어이구.
좀만, 좀만 더. 까비.
아 씨발 궁 개늦게 들리네.
공수 교대.
바로
간다.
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해.
릴레이 볼트.
간다. 간다.
아 근데 저거 저 뭐야 점막 궁 어, 어떻게 터뜨림? 총으로 몇 방 쏴야 됨?
음,
탈출.
제, 맨날 다섯 대였나? 네 대였나?
가자, 가자.
야, 네델리. 와, 좀 많이 단단하네.
움직이자.
어, 많이 단단하더라.
뚫자 뚫자. 야, 클래식 들고 그냥 클래식 갑바 해가지고
빠른 발에 빠른 총.
연막 똑바로 쳐야 된디. 나 릴레이 볼트만 샀으니까.
적을 제압한다.
연막 활성화.
간다. 전기 충격.
자극제 신호기 설치.
섬광탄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어, 할 게 없노.
충전이 필요해.
한 놈에 한 방. 그거면 충분하겠지.
가자, 가자.
뭐야?
공격팀 승리.
걔넨 어떤지 몰라도 난 좋.
저기.
의심한 적 없다.
간다.
<laughs> 아이고 행복하.